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필요한 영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 성령님께서 이 시간에 함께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시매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함께 은혜로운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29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드디어 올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올 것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경고하던 재앙이 드디어 내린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재앙은 없었으면 좋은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체 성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을 꼭 멸망하기를 원하셨던 것은 아니셨습니다. 그것이 10가지 재앙을 내리는 가운데도 곳곳에 드러납니다. 오늘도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을 다 죽이겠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리지 아니한 집의 장자들 죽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애굽 자체를 죽이겠다는 말씀이 아니십니다. 결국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원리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애굽이 시험 케이스에 걸린 것뿐이지 실제 하나님의 마음의 구체적인 역사 가운데 있는 애굽 사람을 다 멸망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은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자신 민족 이외에는 다 죽을 사람은, 특히 애굽 같은 건 완전히 멸망받을 백성으로 너희는 우리의 속량물로 주었다는 그런 사고방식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구원받은 사람들이 가진 굉장히 가질 수 있는 생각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구원받았으면 우리는 구원받지 아니한 사람들에서 굉장히 배타적인 생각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저놈들은 지옥 갈 놈들이다. 지옥의 땔감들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을 사랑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 안 믿는 사람 중에서 내가 좀 얄미운 사람이 있다면은 하나님이 아예 그냥 천벌을 내려서 좀 아예 그냥 멸망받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시킨 그 목적에 부합되지 아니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열째 재앙, 장자의 재앙을 보면서도 좀 더 우리가 다른 각도로 생각해야 될 것은, 물론 이 장자의 재앙 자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를 통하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줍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애굽 사람들도 만약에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랐으면 얼마든지 구원받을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32절에 보면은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가지고 이제 다 나가라. 좋다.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을 나가서 섬겨라. 양떼도 가지나 다 나가라. 그러면서 마지막에 무슨 말을 덧붙이냐면 다 나가고 나를 위해서 축복을 해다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도 구원을 받을 자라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애굽의 백성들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구원받을 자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백성만을 멸망시키려고 작정하셨다면은 10가지 재앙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장자 재앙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 다 죽어라! 말씀만 한마디 하시면 애굽 사람 다 죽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재앙을 내렸습니까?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이런 것을 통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바로 너희가 애굽 백성을 살릴 책임이 있는 민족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끝끝내 이스라엘 백성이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이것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열방을 통한 바로 너희 민족을 선택한 것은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고 너희 민족만을 구원시킨 것이 아니라 너희를 통해서 모든 열방을 구원시키기 위한 것이람을 구약시대 때도 신약뿐만 아니라 구약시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림을 그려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네들의 영역 안에서 배타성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렇게 생활하다가 결국은 예수님마저도 배척하는 그러한 죄를 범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도 그러한 우를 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저 열재앙, 내가 장자의 재앙을 피했다는 것만 감사하고, 그래 애굽 너희들은 당연히 다 죽을 놈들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너는 지옥 갈 놈들이야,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고 오히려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오히려 그러한 신앙의 잣대와 원리를 생각해가지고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의 천벌받을 사람이라는 그러한 신앙의 논리로 얼마나 우리가 우리 자신 스스로를 자위하는 때가 많이 있습니까? 그것이 굉장히 신앙의 무서운 점입니다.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굉장히 바리새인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범위라는 것은 한계가 없습니다. 꼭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형제 자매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아니하는 모든 영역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우리 사랑의 범위가 확대되어야 됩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게까지 그것을 하나님 앞에 천벌받을 사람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으로 생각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해야 될 일은 우리만 우리 집 앞에 있는 문설주와 인방에다만 피를 바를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피를 이제 내 주위에 있는 내 주위에 있는 모든 문에 가서 발리지 아니한 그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 가서 다니면서 열심히 피를 바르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라는 것을 늘 생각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열재앙 또 마지막 장자재앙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쁨으로만 생각하고 그 구원받지 못한 애굽 사람들에 대한 그러한 연민과 그 사람들에 대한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마음에 들지 아니하면은 그러니까 너는 하나님 앞에 천벌을 받아야 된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사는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들도 우리 자신이 잘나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를 통해서 결국은 내 이웃을 모든 열방을 구원시키려고 나를 구원해 주신 건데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자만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랑의 범위에 있어서 한계를 두지 말고 모든 영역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이제 내가 칠한 내 집에 있는 그 문설주와 인방에 칠한 피를 내 이웃에 또 먼 곳에 있는 이웃의 문에까지 가서 그 피를 칠해줄 수 있는 넓은 아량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모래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